다음은 국사편찬위원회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육 년도 한국사능력검정시험 한능검 시행 일정에 관한 공식 보도자료 기준 정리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에는 심화시험이 일 회 추가되어 총 오 회 시행될 예정입니다. 국사편찬위원회 보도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응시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 심화시험이 일 회 증가하여 총 오 회 시행됩니다. 시험 및 원서 접수 일정 제칠십칠 회는 이십육 년 이월 칠일 토, 제칠십팔 회는 이십육 년 오월 이십삼일 토, 제칠십구 회는 팔월 구일 일, 제팔십 회는 이십육 년 시월 십칠일 토, 제팔십일 회는 십일월 이십팔일 토. 시험 유형 및 등급, 구분시험 유형 문항 수시험 시간 등급, 심화 고급 오십 문항, 팔십 분 일 급, 이 급, 삼 급, 기본 중급 사십 문항, 칠십 분 사 급, 오 급, 육 급. 이천이십육 년은 심화시험 중심 운영. 공무원 공공기관 활용 증가로 심화 비중 확대, 응시료 이천이십육 년 동일 적용, 시험 유형 응시료, 심화 이만 이천 원, 기본 일만 팔천 원. 결제는 신용카드, 계좌이체. 원서 접수 기간 내 전액 환불 가능. 활용처 이천이십육 년 기준. 공무원 공공기관 오 급, 칠 급, 구 급 공무원, 보통 삼 급 이상. 경찰 소방공무원 국가직 지방직 필수 또는 가산, 공기업 공공기관 채용 시 필수 우대, 대학 교육 분야, 교원 임용시험 응시 요건, 대학 졸업인증, 교직 이수 요건, 일부 대학 입시 활용, 민간기업, 대기업 금융권 언론사 서류평가 참고, 인문공공 직무 우대 요소. 국사편찬위원회는 이천이십육 년 한국사능력검정시험을 총 오 회 시행하며 공무원 공공기관 활용 확대에 따라 심화시험 중심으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체계적으로 준비해서 좋은 성과 거두시길 기원합니다..